이거부터 가겠습니다. 뽑기를 먼저 갈까요? 강화를 먼저 할까요? <laughs> 자, 일단 그러면 순서대로 일단 음, 이제 잼나형이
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
적어주신 대로
And tell me what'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.
딱 그대로 할게요. 자, 노퉁
And guess you're trying to stay strong and smile until I look away.
일단 이거 할게요.
But I've known you too long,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.
재물 없이 갈게요. 이게 재물을 하고 막 이러면은 뭔가가 막 그렇더라고요. 제발 뜨기를 바라면서 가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제발 떠라. 대성공! 감사합니다. <laughs> 대성공. 일단 대성공이 떴거든요. 여기서 칼이 뜨면은 여기다가 오무석을 발라달라고 했어요. 네. 오무석을 발라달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은 바로 오무석까지 할게요. 아, 이게 떨리네요. <clears throat> 오무석까지 바로 가겠습니다. 어, 대성공이 뜰 거라고는 저도 일단 오무석까지 갑니다. 자, 이것까지 뜨면은 그래도 좋겠죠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제발 떠라, 떠라. 에이.